여러분, 파크타운입니다. 오늘이 2025년 4월 오늘이 17일입니다. 근데 이거는 언제 나온 차냐? 1999년 1월 1일 날 등록이 된 차량입니다. 그러니까 벌써 26년, 25년? 26년인가? 네, 26년이네요. 26년, 27년째네, 27년. 예, 27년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. 이 기아의 차량인데, 네, 헌차를 새 차처럼. <laughs> 여기는 간석동의 폴리텍카 정비센터이고요. 차가 이렇게 오래되면, 오늘 왜 이렇게 포스팅을 하냐면, 차가 오래되면 이제 파워 스티어링 쪽에 고압 호스가 이제 오래되면 경화가 돼 가지고 누유가 생깁니다. 제가 한번 수리를 한 걸 한번 보시겠습니다. 차량 한번 보시겠습니다. 멀리 분당에서 인천까지 오셨는데, 다시는 고장 안 나게 정성을 다해서 이렇게 수리를 해 드렸습니다. 지금 차량이 지금 잘 가동이 되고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파워 그 핸들을 돌려주는 고압 호스가 이 파워 펌프에서 나오는 이 19mm 이쪽에 파이프를 통해서 여기로 올라옵니다. 올라와서는 이렇게 쭉 가서 저 뒤에 파워 핸들 쪽으로 이렇게 갑니다. 근데 파워 핸들 쪽에 저기도 이제 19mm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, 지금 장착한 저 호스는 다시 앞에 걸로 보면 자세히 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호스를 보면 지금 제작을 했습니다. 호스는 고압 호스 넣고 여기 이제 고압으로 이렇게 유압으로 이렇게 찍은 겁니다. 찍고 여기 24mm 니플, 여기 니플 속에 여기에 브레이크 저 오일 그 플러그처럼 이렇게 요 19mm를 채우면 요 24mm 쪽으로 들어가서 딱 달라붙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니플을 새로 이제 교환했고, 요 용접을 했습니다. 기존에 있던 파이프 저걸 자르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잘라서 바로 용접을 하면 안 돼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드릴 머신으로 여기 구멍을 이 파이프 사이즈보다 약간 더 크게 여기 구멍을 뚫어 가지고 이 파이프를 안쪽으로 좀 삽입을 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저렇게 용접을 했습니다. 저렇게 하면 뭐 부러뜨려도 안 부러뜨려집니다. 그렇게 오랫동안 쓰시라고 정성을 다해서 <laughs> 한번 제작을 해서 장착해 봤고요. 지금 이제 차가 잘 가동되고 엔진 소리도 좋습니다.
DOHC 16배. 네. <laughs> 오늘 뭐 별것 아니지만 여러분들 차도 이렇게 애착 가지고 관리하면 오래오래 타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차량은 뭐 이렇게 분당에 사시는 분이신데 이렇게 멀리 인천에까지 오셔가지고 이렇게 고쳐 가시게 됐습니다. 오늘 뭐 이렇게 느닷없이 오셔가지고 <laughs> 저도 아주 가게를 비워놓고 시내 여기저기 다니면서 뭐 공구점도 다니고 철물점도 다니고 호스집도 다니고 용접집도 다니고 이렇게 해서 최선을 다해서 한번 제작해 봤습니다. 오래 타시기를 바라면서 이 자동차에 <laughs> 축복합니다. <laughs> 여기 차주님께도 축복해야죠. 여러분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 주십시오. 여기는 인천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 정비센터의 메카닉 김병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